반갑습니다. 티아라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황태 콩나물찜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보통 그 콩나물찜 많이 드시긴 하시는데 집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어디서 주로 많이 드시냐면 식당에 아니면 배달을 해서 많이 드세요. 그럼 제가 어, 한 번씩 아구찜이나 이런 거 먹고 싶어서 시키면 저희가 세 식구인데 중짜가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랄 때가 많았는데 또 삼만 오천 원이면 솔직히 먹을 것보다 콩나물이 더 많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먹, 어, 많은 인원이 모이면 굉장히 비싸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해물, 저기 어떤 콩나물찜이든 찜을 하실 때는 찜용 콩나물을 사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좀 애가 통통하죠. 그래서 통통한 콩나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오늘의 재료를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렇게 양념 재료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황태, 요거는 야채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콩나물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고요. 오늘은 제가 오 리터 냄비에 제가 할 거예요. 오 리터 냄비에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제 쿡탑 이렇게 엉덩이가 큰 아이들은 여기 이 가운데, 가운데 부분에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앞에 쪽이나 뒤에 쪽 다 가능하십니다. 저는 오늘 가운데 놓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뚜껑을 열어놓고요. 어, 황태 이렇게, 어, 팀장님 황태채인가요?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요거 밑에 자, 황태를 한번 덜어놓고 이렇게 보시면 요걸 빼면 뭐가 있을까요? 보통 마트에서 사시는 황태 이렇게 통 황태가 있어요. 제가 황태채도 냉장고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물에다가 불려서 넣으실 거고요. 육수는 버리지 마시고요. 육수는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미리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미리 십 분 정도 불린 황태를 여기다가 넣고요. 육수는 따로 모아놓으세요. 그리고 혹시, 어, 저는 황태를 한 마리 준비했다가 양이 좀 모자라는 것 같아서 이렇게 냉장고에 있던 황태 채까지 같이 넣었어요. 그래서 황태채 이렇게 불린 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키친 듀엣은 연결해서 쓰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날 부분으로 양파를 제가 먼저 이렇게 뿌려놓고요. 그 다음에 콩나물 준비한 콩나물 올려줄게요. 빠르진 않죠? 네, 잘 보이게 제가 콩나물 수북히 쌓으셔도 돼요. 왜냐면 콩나물은 익으면서 숨이 죽기 때문에 야채, 대파랑 저는 청고추, 홍고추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제 양념장을 넣어줄 거예요. 자, 양념장은 차퍼를 준비하신데요. 여기 지금 마늘이 들어있죠. 그래서 마늘을 우선 제가 먼저 갈아줄게요. 어, 차퍼는 다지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뭐 믹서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지는 게 귀찮아서 마트에서 많이 다진 마늘을 사시는데, 마트 다진 마늘 혹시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세요? 되게 물기가 너무 많아요. 그거는 이미 조직이 다 무너져서 다 빠져나온 거예요. 그래서 향도 없고요, 맛도 없어요. 근데 그때그때 이렇게 갈아서 드시는 건데요. 이렇게 땅에 놓고 줄을 짧게 짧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열 번 정도 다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곱게 입자가 다져지죠. 보시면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까만색 양념인데요. 간장 두 개, 청주, 설탕, 그리고 어, 설탕하고요. 청주 들어가 있고요. 어, 간장은 두 개, 나머지는 다 하나예요. 그리고 한번 넣어줄게요. 차퍼에 한 번 더 섞어줄 거예요. 어, 선생님, 이게 그냥 볼에다 섞으시는 거하고요, 차퍼에 섞는 거하고는 많이 달라요. 여러분, 어, 양념 섞으실 때 이백 번 이상 섞으실 수 있으세요? 힘들죠? 근데 이거는 칼날을요, 열두 번 당기면 이백팔십팔 번 당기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열두 번만 당기고 칼날이 세 개니까 이백팔십팔 번 당기는 거랑 역할이 같겠죠. 그래서 훨씬 양념장이 골고루 섞이고요. 맛있습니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기억나세요? 제가 열두 번 당기면 몇 번의 칼질? 타판이랑 다 아셔야 돼요. 이팔팔만 기억하세요. <laughs> 열두 번 당기면 이백팔십팔 번 당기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패키지 선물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어, 이거는 마늘 다지기 힘든, 의외로 여성분들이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늘 다지기라든지 이런 거 힘드신 분 많은데, 어, 마늘뿐만 아니라요, 뭐 야채라든지 이렇게 양념장 하실 때 제가 얘기했죠. 이백 번 우리가 못 섞는다고요. 설탕이 잘 안 녹아요. 근데 여기다가 하시면 너무 잘 녹아요. 그래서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졌어요. 제가 한 번 더만 섞-, 골고루 섞어줄게요. 잘 섞여서. 그러면 양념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너무 맛있게 양념장이 만들어졌어요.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착착착착 끼얹어 줄 거예요. 쉽죠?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냥 어, 제일 밑에 황태를 까는 이유는 양념장이 배어서 밑에 적셔져야 양념이 배기 때문에 맨 바닥에 깐 거고요. 황태를 위로 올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맛있는 육즙이나 이런 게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황태가 위에 있으면 잘 섞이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방법은 황태를 제일 밑에, 그 다음 콩나물, 야채, 양념장이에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넣어줄 건 황태 육수 기억나시죠? 육수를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황태, 콩나물, 야채, 양념장 순서입니다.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불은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켤 거라서요. 이렇게 두 개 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팔 단에 한 팔 분이나 구 분 정도 놓고 수막 현상이 나면 한번 섞어줄 거예요. 섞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저 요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전분이거든요. 전분물만 제가 부어주면 끝이 납니다. 너무 쉽죠? 그러면 저희가 만약에 해물찜, 어, 콩나물찜 전화 주문하고 전화하면 집에 오는 데까지 몇 분 정도 걸리세요? 한 삼십 분? 이십 분 이상 걸리는데 이렇게만 해놓으면 지금은 제가 황태포로 했지만 만약에 홍합을 넣으면 홍합찜, 그 다음 또 뭐였죠? 아구라든지 아구를 넣으면 아구찜. 그리고 요즘에 코다리라고 해서 명태를 약간 반건조 시킨 게 있죠. 그리고 코다리찜, 뭐 해물찜, 낙지찜, 새우찜 모든 게 다 가능하세요. 그래서 모든 게 어, 저는 근데 황태가 참 좋은 게 분명히 냉동실 어딘가에 황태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통으로 된 황태가 없으면 아까 저는 황태채도 같이 넣었죠. 그러니까 오히려 드시기는 황태채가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뭐 황태채가 있으면 황태채, 황태포가 있으면 황태포 십 분만 불리셔서 넣기만 하면 너무 편해서 저는 황태포 콩나물찜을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아까 얘기 드렸지만 재료는 내가 원하는 거 다 넣으시면 돼요. 어, 타파웨어 냄비는요, 이렇게 보시면 어떠세요? 이음새가 어떠세요? 하나도 없죠? 그리고 이렇게 보통 소텐이나 스텐 손잡이나 뚜껑 손잡이 부분이 팀장님 뜨겁지 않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런 속이요, 이렇게 보시면 소리가 통통통 통통통, 손잡이 부분은 속이 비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열이 빨리 식어요. 그래서 어, 잡았을 때 뭐 정말 한 시간 정도 막 끓인 뭐 곰국이나 이 정도 아닌 이상은 웬만한 요리는 다 손잡이를 이렇게 잡으셔도 뜨겁지가 않아요. 이음새 부분이요, 이렇게 보시면 없죠. 통 칠 중으로 돼 있고요. 시중에 있는 뭐 삼 중 냄비 아니면 바닥만 붙인 냄비랑 타파웨어 냄비가 어떻게 다를까요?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타파웨어는 아까 얘기 드렸지만 통 칠 중이란 건 이음새가 없이 이 하나의 스텐을 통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훨씬 열 전달률이 좋은데요. 어, 누가 이렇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왜 통 칠 중인가요? 얘기하시면 일곱 명에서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거랑 똑같대요. 그럼 나 혼자서 아니면 뭐 삼 중이다 치면 삼 중 냄비는 어떻게 될까요? 겉에 안에 빼면 일 중 안에 하나밖에 없죠. 그럼 저희는 통 칠 중이니까 겉에 안에 하나 빼도 오 겹. 그러니까 다섯 명이서 백 미터를 뛰는 거예요. 그러면 나 혼자서 백 미터를 뛰는 거랑 다섯 명이서 백 미터를 뛰는 거랑 훨씬 빠르고 쉽겠죠. 그래서 아, 통 칠 중 냄비 왜, 어, 마트에서 삼 중, 오 중, 칠 중으로 올라가면서 가격이 뻥뻥뻥뻥 올라가죠. 그러니까 칠 중은 열 전달률도 좋고 그만큼 음식이 그럼 연달 전달률이 좋으면 음식이 빨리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해물찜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 자신 있는데 제가 동시에 올리고 배달을 시켜도 훨씬 빨라요. 지금 저는 가까이 있는데요. 벌써 끓는 소리가 막 보글보글보글 나고 있어요. 근데 심지어 제가 아까 팔 단에 팔 분 맞췄는데요. 지금 삼 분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끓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그러면 어 팀장님 그러면 통 칠 중 말고는 또 장점이 없나요? 어 그게 아니죠. 왜냐면 스텐이 등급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어, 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다 스텐 냄비 아닌 거 아시죠? 스테인레스 모양을 한 크롬이라고 하는데요. 어, 크롬하고 니켈을 잘 섞어서 만든 게 스테인레스인데 그냥 도금만 한 것들이 많아요. 어, 한마디로 <laughs> 저희가 왜 어, 은반지에다가 요즘에 로즈 골드라든지 막 이렇게 반지 이렇게 도금해서 쓰는 액세서리 같은 거 있죠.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알루미늄 냄비에 크롬을 이렇게 색칠을 해서 스텐처럼 만든 냄비가 많거든요. 그러면 스텐 냄비 좋은 거 만약에 인덕션에 되는 걸 알고 싶으시면요. 자석, 냉장고 자석 같은 걸 바닥에 한번 붙여보세요. 어, 팀장님, 어, 우리 인덕션에 우리 타파웨어 냄비 쓸 수 있나요? 아니면 저희 집 냄비 쓸 수 있나요? 보시면 냉장고 자석을 딱 붙여보시면 착 붙어요. 그러면 인덕션에 사용 가능한 냄비거든요. 그리고 골고루 만들어지지 않으면요. 특히 인덕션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아신데요. 냄비가요. 반은 끓고 반이 안 끓더래요. 너무 너무 황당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고요. 저희는 다 수작업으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 결도 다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스텐 냄비 뭐 사용하기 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어, 사실 이렇게 편수 냄비는 한 손으로 들어야 되니까 무게감이 좀 있다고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양수 냄비들은 들어보시면 이게 오 리터 정도 되면 어, 피땡땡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누가 한 분이 오셔갖고 저희 냄비를 계속 만지시는 거예요, 매장에서. 그래서 왜 그러세요 언니? 그러니까 휘슬러 냄비가 시리즈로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찬장에 있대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좋은 냄비 오래 비싼 돈 주고 사셨는데 쓰지를 못한다고 하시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무조건 스텐 냄비는 너무 가벼워도 안 되지만 너무 무거워도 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 냄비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런 빈 공간은 진공 상태로 돼서 속이 비어있고 이 내용 통, 아, 뚜껑하고 밑에, 뚜껑 밑에 부분을 통 칠 중으로 휘었기 때문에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어, 타파웨어 냄비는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안 쓰시는 분들 제발 딱 하나만 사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 리터 냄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왜냐면 이렇게 납작하고 넓어서요. 이렇게 뭐 찜을 한다든지 어, 볶음 요리라든지 할 때 후라이팬 대용으로 납작하니까 저희 브레이저 팬도 그렇지만 얘들이 납작하잖아요. 그래서 팬 대용으로 되게 쓰시기도 좋고요. 이렇게 국냄비나 찌개 냄비로도 쓰시기 좋고 전골 냄비로도 많이 오 리터 냄비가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리고 오 리터 냄비 많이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한 삼, 사 인 가족이 있으시면 이런 작은 냄비들은 뭐 라면 먹을 때밖에 안 쓰는데 이런 큰 냄비 하나 있으시면 뭐 잡채라든지 이런, 저는 저희 집 라면 냄비가 이 냄비거든요. 세 식구, 네 식구 먹을 때는. 그래서 꼭 이렇게 쓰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팔 단에 이 분 남았는데요. 한번 제가 김이 이렇게 모락모락 나고 있고요. 수막현상이라는 걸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어, 팀장님 왜 타파웨어 냄비는 구멍이 없나요? 하시는데요.
구멍이 뚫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사이로 수증기나 영양분이 계속 날아가요. 그런데 저희는 수막이라고 해서 이 안에 막이 생기면서 얘가 어, 가마솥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소라든지 맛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수막 현상, 익으면 지금 연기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뚜껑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아무것도 안 나고 수막이 안 생겼을 때는 이렇게 돌면 돌지 않아요. 근데 얘는 제가 돌려볼게요. 지금 막 연기가 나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팽글팽글팽글 뚜껑이 지금 누가 이렇게 팽글팽글 돌아간다고 하니까 자동으로 돌아가는 줄 알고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막이 생겨서 돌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현상이에요. 그러면 수증기가 막이 생겨서 자, 다 끓었어요.
보여주실래요? 벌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콩나물하고 다 있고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거 보이세요? 벌써 다 끓었죠? 그래서 한번 섞어줄게요. 자, 밑에 황태도 이렇게 맛있게 익고 육수가 맛있게 익어서 국물이 굉장히 많아졌죠? 그러면 한 번만 섞어주고요. 지금 국물을 좀 졸아야 되기 때문에요. 제가 뚜껑은 열고 센 불로 졸일 거예요. 자, 한번 섞고, 어, 벌써 팔 단에 팔 분이 지났는데 팔 분 뒤가 되니까 벌써 콩나물이랑 콩나물찜이 다 익었어요. 자, 센 불에 다시 켭니다. 전분물, 자, 농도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한번 섞어주세요. 얘가 그리고 가운데 부을까요? 아니면 전분물은 가 쪽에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가 쪽으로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 가운데 떡하니 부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농도가 가운데 떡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콩나물, 전분물을 부어주면서 자, 섞어주면 벌써 걸쭉해지고 있어요. 자, 벌써 다 익으면서 숨이 확 죽었죠? 보세요. 아까 제가 전분을 부었더니 이렇게 물이 걸쭉, 이렇게 걸쭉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맛있게 야채 살아, 색깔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파라든지 고추가 같이 있는데도 다 완성이 됐어요. 우리 활용점정은 뭐죠? 한국 음식은 깨소금. 자, 깨소금 솔솔솔 뿌려줄게요. 맛있는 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외식하지 마시고요. 저 재료비 황태포 한 삼, 사천 원 정도, 콩나물도 이천 원 정도밖에 안 줬거든요. 다른 야채는 집에 있는 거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고요. 맛있는 음식 이왕이면 좋은 조리 도구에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뭐 타파는 저는 타파를 만나서 제일 좋았던 게 좀 제가 건강해진 것도 있지만 가족이 건강해진 게 제일 좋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당장 마트 가셔서 황태 사셔가지고요. 황태 콩나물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